그리스도로 옷 입고 서로 하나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라디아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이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그것도 가장 먼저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서신으로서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다른 방편이 없음을 소개하는 그런 책이라고, 그런 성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갈라디아서 3장의 주장은 더욱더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로 누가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인가에 대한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 3장의 전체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율법을 따르는 유대인이 아브라함의 진정한 자손인지, 아니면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게 되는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3장은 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에 대한 질문의 답을 특별히 오늘 마지막 3장의 마지막 부분의 오늘 본문이 잘 설명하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3장의 전체적으로 왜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에 대해서 잘 논증하고 또 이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선 갈라디아서 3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아브라함의 자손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하나님을 받아들인 갈라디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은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라고 3장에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율법이라는 방편을 통하여 혹은 우리의 행위를 통하여서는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 오히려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는 믿음을 가진 자는 아브라함의 복, 성령의 약속, 하나님의 백성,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정리하면 갈라디아서 3장의 내용은 율법은 구원을 이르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단지 죄를 깨닫게 하는 도구, 그 방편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앞선 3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바로 오늘 본문 딱 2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인 23절부터 우리가 잘 살펴보길 원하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23절부터는 율법의 기능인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믿음이 오기 전 혹은 믿음의 때까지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마지막 때에 이루어 가시는 약속들이 성취되는 시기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믿음의 시기는 곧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시작된 새로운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율법은 단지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을 가진 율법을 24절에서는 초등교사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초등교사는 어떠한 의미입니까? 율법은 어디까지나 임시적인 역할에 그친다는 것을 이 초등교사라는 단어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등교사는 어린아이가 성숙한 어른이 되기 전까지 다양한 예절과 선행을 가르치는 그러한 사람을 바로 초등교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율법이 초등교사와 같다라는 말은 어디까지나 임시적인 방편에 불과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에 불과하다. 거기가 끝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율법이 임시적인 방편, 죄를 깨닫게 하는 것에서 그 역할이 종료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이어서 25절에도 나타납니다. 25절에서 믿음이 온 후로는 라는 말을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이후로라고 바꾸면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는 것에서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된 것이 예수 그리스도 온 이유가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이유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는 죄를 깨닫는 것에서 끝이 나고 구원에 결코 이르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이 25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초등교사의 그 교육의 필요성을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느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25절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 될까요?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26절에서 29절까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6절에서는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는데 23절에서 25절에 그러한 말을 26절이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지요. 즉, 율법이 임시적인 방편, 죄를 깨닫게 하는 것에서 끝나는 이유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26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은 우리에게 더 이상 초등교사인 율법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이미 믿음을 통하여 성숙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은 곧 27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면 곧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그런 자가 된다고 설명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인종, 사회 계급, 성별과 상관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진정한 자녀는 율법을 지켜온 유대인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율법을 통해 행위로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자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아브라함의 진정한 자녀, 구원을 얻게 되는 자는, 아브라함의 유일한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께 속한 자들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앞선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서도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진정한 그리고 유일한 후손임을 앞선 3장 16절에서도 말하고 있으며 오늘 이 본문에서도 똑같이 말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유대인보다 이방인이 뛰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유인이 종보다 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남자가 여자보다 귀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똑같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모두 하나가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설명한 가운데 마지막 29절이 결론을 맺고 있고 또 3장의 전체적인 주제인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에 대한 답을 마지막 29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결코 아브라함의 자손을 낳지 못했습니다. 율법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가진 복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율법은 단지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것에서 그칩니다. 율법은 단지 그리스도께 나아가게 만드는 임시적인 방편에 불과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의 유일하고도 진정한 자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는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복을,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오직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그에 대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약속한 유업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마지막 29절의 말씀이며 3장의 전체적인 주제의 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3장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라는 질문은 곧 누가 그리스도인인가라는 질문으로 우리가 바꾸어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기도를 많이 하거나 예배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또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그 안에서 한 가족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3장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음에도 가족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라는 것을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을 평가하고 정죄하지 않도록 소망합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도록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답게 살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